안녕하세요. 부산 광안리에서 와인바를 운영하고 있는 바딜란 대표 이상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바딜란이라고 하면 밥 딜란을 좀 연상케 하는 그런 이제 어감이 있는데, 사실 깊은 뜻으로 바딜란은 저희 첫 번째 이제 출생한 아이의 이름을 따서 앞에 바를 붙여서 딜란으로 지었습니다. 바딜란 이렇게 지었고, 첫 번째 아이에 대한 어떤 굉장히 사랑이 들어가 있고, 그런 이제 딜란이라는 어감이 굉장히 좋아가지고 바를 붙여서 바딜란 이렇게 만들게 되었습니다. 간략하게 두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분위기, 인테리어, 그리고 음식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분위기랑 인테리어는 저희들이 미국에서 오래 살면서 빈티지 물건들을 많이 모으기 시작했습니다. 이 와인바를 하기 위해서. 그래서 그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 한국이 아니라 약간 외국에 있는 듯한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고요. 실제로 오래된 물건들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음식인데요. 어디든 어느 식당을 가더라도 이제 시그니처라는 음식이 있을 텐데요. 저희는 이제 포르투갈 그릴 문어입니다. 이것은 저희가 디자이너 생활하면서 출장을 많이 가게 되었는데, 포르투갈 가서 그 문어 요리를 먹고 그 식감이나 맛에 너무 매료되어 가지고 잊지 못하고 그 맛을 내기 위해서 노력했고, 오픈해서 지금까지 가장 사랑받는 음식이 바로 포르투갈 그릴 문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딜란의 운영 철학은 와인의 대중화입니다. 예전에는 제가 미국을 떠날 때 당시에도 와인이 대중화되지 않았고, 그리고 와인 레스토랑이 그렇게 많지도 않았습니다. 근데 제가 돌아와서 많은 레스토랑이 생겼고, 그리고 와인바도 많이 생기게 되었는데, 저는 이곳 광안리에서 좀 더 많은 사람들과 대중들과 호흡하면서 와인의 대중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